Hello guys. 저희는 휴가를 맞이하여 어, 대장정 여- 여행을 떠납니다. 저희가 가는 곳은 어디요? 여수! 여수로 출발합니다. 저희 식구들이 이제 다 총출동할 건데 저희는 미리 하루 전날 먼저 가고 있어요. 새롬이, 우리 여수 가요. 우리 약과를 야무지게 드시고 계신 우리 따님. 냠냠? 새롬이 냠냠? <laughs> 기분이 좋아요. 오. 저희는 잠시 쉬러 오게요. 무슨 휴게소지? 우수휴게소?
예, 오수휴게.
오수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어, 한 시간만 좀 부지런히 가면은 거의 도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착합니다.
애기가 차 안에서 잘 자줘서 다행히. 자다가 지금 어설프게 깼네요.
아니, 오는 길에 비가 엄청 오는 거야.
<laughs> 어.
그러더니 어느 구간 지나니까 비가 또 안 와. 여기는 쨍쨍하잖아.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 전에는 비 엄청 왔어.
나 봤어.
어.
소리 들었어. 여기 뭐 임실 치즈 이게 유명한가 본데? 다 뭐 임실 치즈야, 이쪽이요.
아, 이거 봐. 어머, 이거 봐봐. 새롬이 잘 자던데? 한 두 시간 잤나? 차에서 한 두 시간 잤나? 우리 새롬이. 로봇이 커피를 제조해주나 봐요. 로봇이 이렇게. 와, 휴게소 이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무인으로 해서 주문받고 조제를 해주나 봐요. 대박이다.
자, 저희는 장장 네 시간을 달려 여수에 거의 진입하고 있어요. 엑스포 해양공원 이런 쪽이고요. 저희는 이순신 광장으로 가서 좀 간단한 요기거리를 사서 호텔로 들어간 다음에 식사를 해볼까 합니다. 가볼게요. Yes! 배고파! 공주님, 이쁜 짓, 이쁜 짓. 옳지, 이쁜 짓 했어. 아이, 귀여워요. 와, 저희는 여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여수 이순신 광장 있는 곳이고요. 먹을 거를 좀 지금 사러 갈 예정이에요. 맛있는 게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까 보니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찡찡이 새롬 씨는, 새롬아, 이거 뭐야?
또 도착하자마자 온다.
시원한 선풍기 너가 들고 가. 그렇지, 어머. 바다 냄새가 물씬 나네요.
바다 오랜만에 오네요. 안녕, 여수. 어때요?
여기 통영과 비슷하네요.
어, 덥다. 엄마 손잡아. 어, 이게, 이게 내려왔어. 이렇게 잡아줘, 너가. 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바게트 버거로 유명한 여수당. 초코파이. 찹쌀떡집. 여기 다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는 삼 대 여수 딸기 찹쌀떡. 오, 맛있나봐요. 안녕 해줘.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날씨가 덥네요.
엄청 더워요. 땀이 주룩주룩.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 테이크아웃을 해서 숙소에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저 정도는 많은 것도 아니래. 원래 더 많대.
아니, 별로 없는 게 이 정도야?
원래 한 시간 넘, 뭐 한두 시간 기다려서 먹는다던데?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고?
아니, 저기는 아이스크림도 팔고 바게트가 유명해.
어.
햄버거 바게트인가?
세상에.
숙소에서 보일걸 아마? 와, 케이블카도 보이고요. 유람선 같은 것도 타시는 분도 보이고 여기 대교가 있네. 우와, 너무 좋다.
아, 볼거리가 많네요.
뷰가 좋아요. 지금 저희는 숙소로 가는 길이에요. 어우, 저 이순신 광장 너무 더워서 진짜 먹을 것만 후다닥 사갖고 가는 길입니다. 어, 진짜. 어, 체크인 줄 진짜 많아요.
어디가? 아, 여수의 밤 풍경이네요. 아주 낭만의 도시 같습니다. 한국의 나폴리 같은 그런 낭만의 도시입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볼 건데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여수의 번화가 쪽입니다.
여수 밤바다. 와, 여기 예전에 그 부산 그런 느낌이다. 뭔지 알지?
여기
부산에 저런 길 있었잖아.
부산 남포동.
그래, 남포동 느낌이야.
음. 저 이순신 장군 석상이 보이네요. 새롬이가 조금 열이 나요. 그래서 약간 찡찡대는데 살짝 불안하네요.
아까
뭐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안 되는데?
아까 수영까지 되게 잘했는데 컨디션 좋아 보였는데.
수영하고 나와서 약간 좀 아까 추웠나 좀?
근데 아까 잘 때 땀, 잘 때 땀 흘리면서 잤거든?
따뜻하게 해주고 다녀. 아니 아까 더웠다가 추웠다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그놈이 예전에 부산에 가서 그랬잖아.
그런가? 아.
와, 여기다 여기. 아빠 일단 여기
어.
어, 감사합니다. 혹시 죄송한데 여기 게장 맛집 없어요? 여기 수민애는 닫아갖고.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저기 보여주면 아이스크림 이천 원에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럼 아직
나는 일주일에 추천해. 새롬아, 여기 토끼 어디 있어? 토끼. 토끼 저기 있네. 그림에. 토끼. 얘 빵 먹고 싶대, 아까 빵, 빵, 빵.
쑥 아이스크림 맛이 어떤가요?
와, 아빠 고생하셨어요.
하, 이거 하나 먹겠다고 줄을 지금 이십 분, 삼십 분 기다렸나? 이십 분? 땡볕에서 이십 분 기다려서 겨우 득했습니다.
음.
아,
근데 우리 집에 아홉 시까지밖에 안 한대.
아 진짜?
그 사람들이 아까 그렇게 줄 서 있었나 봐.
음. 확실히 쑥맛이 난다, 아이스크림.
봐봐.
근데 지금 밥 먹기 직전에 지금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 소식.
이렇게 또 이거 뭐야? 게, 게장? 게탕이야?
응.
꽃게탕?
꽃게장.
꽃게장?
응.
음.
그리고 간장게장.
간장게장, 양념게장.
어, 주세요. 가만히 있어.
나는 양념게장이 더 내 스타일이야. 음.
음.
<laughs> 괜찮아? 맛있어?
괜찮아.
음, 괜찮네.
짭조름해.
음. 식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유,
다들 수고하셨어요.
어딜 가나 줄이 많아가지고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역대의 줄도 아니래요. 근데 너무 힘들어.
이것
애기 데리고 줄 서려니까 진짜 힘들어요.
지금 저번 주가 휴가 성수기였어가지고 이번 주는 좀 덜한 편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그럼 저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저기 있어요. 거북선. 응? 여기 보여? 어, 여기 이순신 장군이에요, 새롬아. 이순신 장군. 어.
와, 줄 아직도 있어. 저 딸기 아이스크림. 아까 여기 분수 나오던데. 분수 꺼졌나 보다. 쌤이 이제 풀어놔.
어. 이순신 장군이에요.
거북선 구경 이제.
이게 정말 통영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거북선까지 어떻게 똑같이 이렇게 있네.
거북선이 실제로 저만했나?
저게 실제 크기인지는 모르겠네.
우와, 거북선이다, 새로마. 거북이. 이순신 장군님이 거북선으로 명란배서.
옆에도 이런 용이 있네.
I think this is 거북선 too.
다리인가?
Maybe. 육교, 육교?
음.
저기 낭만포차라고 젊은 사람들이 저기서 그 뭐지?
음. 어.
돌문어 뭐 삼 종 세트를 먹는데
아, 문어.
그게 이제 약간 삼합 해갖고 뭐가 유명한가 봐.
<laughs>
그게 유명, 유행이라는데
와, 저기 야경 봐요.
누가 누가 한다는 거야?
그럼 저기 야경 봐. 바닷가 야경이에요.
오빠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바닷가 야경.
요즘 담배 피우는 어, 나, 어, 나도. 여보, 노래 한 번 불러주라.
아, 이거 지금 노래방에서 나오는 소리구나.
저기 누가 그거 해.
나는 비지엠인 줄 알았어.
버스킹. 버스킹, 버스킹.
아, 버스킹 하는 거야?
우와, 용 있다. 낭만의 그거네요. 아, 여자분이 부르시네. 케이블카도 저기 움직인다. 뭐 보여? 케이블카 저기 불빛 있어.
음, 케이블카?
저 하얀 색깔 불빛.
저 멀리 케이블카도 있네요.
이게 여수 밤바다인가 봐.
<clears throat> 저거는 문화예술회관인가?
엄마 태교로 이 노래 많이 들었는데, 새롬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눈 밑에 쑥 라떼 다 묻으셨고요.
엄마 저기 가서 한 곡 하고 와요.
나 I'm so mad 하고 가도 돼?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아니 그런 노래 말고 그 겨울왕국 노래 부르고 와.
왜 신나야지. 아이, 그거랑 감성이랑은 좀 멀. 여기서 그거 불러야지. 여수 밤바다 아빠 빨리 불러줘. 장범준 노래 잘하잖아. 여수 밤바다 이렇게 해야지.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 그게 너라서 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
짝짝짝 짝짝짝.
감사합니다.